와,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마녀의 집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 이것도 창 지원이 안 되구나. 창이 지원이 안 되네, 이것도. 프리 호러 게임이 다 그렇지, 뭐. 딱 맞지, 이 정도면? 좋았어. 마녀의 집. 한번 해볼게요. 이 조작법을 모르겠는데, 엔터 맞겠죠? 어머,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왜 이 풀밭에 누워있지? 와, 그래픽 개 좋다. 와, 이런 RPG, 뭐야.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어. 뭐, 스토리가 없어, 왜. 스토리 없는 게임이야, 이게? 뭐뭐뭐의 집, 숲의 출구. 이거 뭐지, 이거? 일어났어? 어쩌라고. 어쩌라고. 무섭도록 거대한 장미가 길을 막고 있어. 뭐야, 이게. 잔뜩 녹슨 칼이 떨어져 있어. 마체테를 얻었다. 저 또 있는데, 이거? 아이템 사용법. 읽는다. 아이템은 자동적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상에 다가가서 메뉴 화면에서 아이템을 사용하세요. 가끔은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발생하는 아이템도 있으니까 아이템 설명을 참고하세요. 읽지가 않아요. 조작 방법? 조사, 스페이스, 엔터, Z. 취소, 메뉴, 표시, ESC, num, O, X. 달리기, Shift 또는 Z. 엔터 눌러도 달리던데, 아까. 어떻게 나가. 이렇게 갇혔어. 이걸 잘라? 이걸 자르는 건가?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못 자른 건가, 설마? 이 변혁이 왜 이래. 아이템. 편지. 편지가 있네. 놀러가는 건 상관없지만 너무 숲 깊숙이 들어가지는 말거라. 빨리 놀다 오렴. 아빠가. 아, 아빠 목소리처럼 됐어야 했나? 잠깐만, 아빠 목소리 좀 다시 내볼게. 놀러가는 건 상관없지만 너무 숲 깊숙이 들어가지는 말거라. 빨리 놀다 오렴. 아빠가. 엔터 눌러도 달리는데 이거? 고양이 없어졌어. 뭐뭐뭐의 집.
작은 장미가 길을 막고 있다. 이거 자르는 건가? 마체테. 와, 야, 베는 소리가 왜 이래, 이거. 베는 소리가. 지나갈 수 있게 되었다. 마체테가 부서졌다. 이거 가지고 부서지냐? 호신용으로 부서진 거라도 들고 다니지. 고양이다. 응? 무슨 일이야? 흠. 꽃이 출구를 막아버려서 나갈 수가 없구나. 들어가 볼래? 어차피 여기선 나갈 수도 없잖아. 들어가라는 거겠지? 이 세이브가 왜 없니? 아, 얘가 세이브구나. 아, 몰랐네. 고양이한테 말 걸어보니까 세이브가 있었어. 뭐야. 촛불이 신비스럽게 흔들거리고 있어. 촛불이 신비스럽게 흔들거리고 있어. 뭐야 이게. 나올 수 있네. 응? 또 돌아온 거야? 혹시 모르잖아. 아, 얘가 세이브구만, 고양이가. 내가 뭐 해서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오! 뭐야 이거. 아, 세이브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야, 내가 죽은 게 남아있네. 이거 밟으면 안 되는 건가? 트랩인가요, 이게? 아마 트랩인가? 내 방으로 와. 네 방이 어딘데? 네 방이 어딘데? 없잖아, 마. 야, 아우. 뭐가 바뀌었어? 안녕. 재밌을 것 같아서 따라와 봤어. 근데 방금 어디서 나온 거야? 글쎄, 어디서 나왔을까? 이 집 바뀌었네, 지금? 오른쪽으로 먼저 가게 돼 있죠, 이거는. 장미꽃으로 장식되어 있다. 곰돌이네. 큰 곰이 아기 바구니에 들어있다. 약간 틈이 있어. 나 침이 자꾸 차냐? 곰을 바구니에. 바구니 있잖아. 큰 벽시계가 있다. 시계는 현재 시간을 가리키고 있다. 그걸 어떻게 알아? 네가 시계를 가지고 있니?
마녀의 일기? 아, 이 마녀의 집이구나, 여기가 진짜. 나는 아파서 아무도 나와 놀아주지 않았다. 아버지도 어머니도 나를 사랑해주지 않았다. 불이 켜지지 않아. 책상 위에 꽃 장식이 있어. 집이 원래대로 돌아갈까지 라고 쓰여있다. 뭐 다른 데 여는 건가? 테디베어 가져가자. 오! 아, 놀래라. 마녀의 집 뭐 이런 거 많다고 하지 말랬거든, 애들이. 무섭다고. 애들이 하지 말래. 설마 테디베어? 이 아기를 넣는 건가? 손발이 걸려서 바구니에 들어가지 않아. 고물 바구니에. 고물 바구니에 넣으라고? 고양아, 세이브 좀 할래? 아, 이 가위를, 이 쇠사슬을 자를 무언가를 찾아야 하나? 열쇠가 걸려있어. 뭘 따로 찾아야 하나봐? 밖에 나갈 수 있나, 지금? 응? 열리지 않아. 어떡하지? 아, 잠깐만. 내 이 생각을 못했네. 저기서 자를 수가 있잖아, 지금. 여기서 자를 수가 있잖아, 아이템을. 이렇게 쓸 수가 있잖아. 아, 손발을 자른대. 아, 이러면은 원한을 사잖아, 애한테. 야, 피 묻은 것 좀 봐. 어떻게 피가 묻냐? 어, 미안해. 야, 세이브 좀 하자. 고마워. 뭐야? 넣어줘야겠죠? 아, 뭐, 이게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테디베어의 몸체를 바구니에 밀어넣었어. 어디선가 열쇠 소리가 났어. 어, 어, 놀래라. 어! 아, 놀래라. 와, 이 뭐야. 이 뭐야, 이 개 놀랐네, 씨. 아, 욕 나올 것 같아. 불도 꺼졌고. 아, 개 무섭다, 진짜. 내 공포게임 못하겠어. RPG 이런 건 잘하는데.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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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몸이 차가워졌어. 벽에 빨간 손바닥이 찍혀있다. 뭐야. 어? 저 위에 누가 올라갔는데? 어.
뭐야. 이거 이제 하는 건가? 들리지 않아. 아, 무서워. 이런 건 싫다고. 이런 건 싫어. 잠만, 나 이거 방 제목을 안 바꿨네. 공포게임, 그 뭐냐. 마녀의 집, 실황. 예. 플레이. 자, 계속 갑시다. 와, 개 무섭다, 진짜. 야, 세이브 좀 하자, 야. 뭐야, 손이 따라왔어? 뭐지? 손이 갑자기 따라왔어, 저 책상에서. 문이 열려, 아, 여기가 열렸구만. 책상을 밀 수 있네. 두개골 모양의 그릇에 이상한 색스프가 담겨있다. 이러고 마시면 안 되지. 마시면 안 되지. 아, 와인병. 와인병. 요리사는 바빠. 손을 빌려줘. 요리사가 바빠? 여기로 나올 수가 있구만. 아이, 또 깜짝 놀랐잖아. 이상한 곳에서 나오지 마라, 그냥. 좋아. 정말 오덕 같군. 여기로 들어갈 수 있네. 뭐야, 이 바퀴벌레 밟으면 안 되는 건가? 뭐지? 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 어떻게 지나가? 이거 어떻게 밟아도 되는구나, 이거. 밟아주지! 이리와, 밟아줄게. 편하게 밟아줄게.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있다. 말을 건다. 아이, 바쁘다, 바빠. 씨. 손을 빌려주면은, 아, 고마워. 보이지 않는 누군가에게 팔을 붙잡, 뭐야. 아, 죽는 거구나. 마침 손이 부족했는데. 아, 이게 죽는 그거구나, 이게. 세이브 잘했다. 그럼 내가 뭘 할 수 있나, 지금? 아, 테디베어가 손이 있지? 아, 고마워. 마침 손이 부족했거든. 답례로 이걸 줄게. 은색 열쇠를 손에 넣었다. 녹슨 난로. 잠만, 여기도 있네, 길이. 아니, 저 도마 치는 소리가 꼭 한번 들어오니까 왜 왔냐 한 듯이 또 친다.
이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아, 있구나. 좋은 소리가 난다. 스프에 넣는다? 어? 스프에 넣은 열쇠가 검게 변했다. 어, 왜 변했지? 어디선가 열쇠 소리가 났다. 왜 변했지? 오메, 무서워라. 저 빨간 책이 있는데, 이거? 이 설마, 삼촌이 침대 밑에 숨겨놓고 보던 그 빨간 책인가? 아, 아니구나. 귀족의 식탁. 안 읽어지네. 문이 열렸다. 잠깐만, 나 세이브하고 와야 할 것 같아. 무서워. 달리는 게 되니까 편하다. 물방울 소리 같은 건 달리는 게, 오, 와, 놀래라. 와, 순간 도망가야 하는 줄 알았는데 고양이가 막고 있어서 욕할 뻔했어. 어? 누가 지나간대? 야! 야? 야, 고양아, 넌 언제 왔니? 장식물이 있다. 농담이야. 아, 노래 왜 이래, 이거. 이 노래, 음악 왜 이래, 음악. 어, 무서워. 들어오면, 나중에 들어오자. 이거 무서워, 뭔가. 그 뭐냐, 꼭 뭐, 영국에서 뭐, 사형할 때 쓰는 그런 거 있잖아. 거기 같아, 바닥이 진짜. 그래서 cobblestone 같은 것도 나 싫어하거든요. 어, 반짝거리는 거야. 마녀의 집 2, 1부터 읽어야 하지 않나? 마녀의 집은 일반적인 열쇠로는 열리지 않는다. 무언가 다른 것이 필요하다. 마녀의 집 2. 마녀의 집은 마녀의 힘에 의해 모습이 변한다. 어쩌라고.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있다. 아, 책들이 흐트러져 있어. 뭐 묶은 게 없을까? 어, 뭐야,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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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우스갯소리. 옛날 옛적에 돈 많은 남자가 무덤에서 큰 보물을 옮기려고 했었습니다. 아, 소리 너무 크다. 옛날 옛적에 돈 많은 남자가 무덤에서 큰 보물을 옮기려고 했었습니다. 수레는 숲을 지나 오던 도중 부서져 버렸지만 마침 사냥꾼과 개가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돈 많은 남자는 사냥꾼에게 무덤을 지키고 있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래서 사냥꾼은 승낙했지요. 돈 많은 남자는 수레를 가지러 갔습니다. 그동안 사냥꾼은 보물을 지키고 있었지요. 이윽고 밤이 되어 사냥꾼은 집에 있는 늙은 어머니가 걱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냥꾼은 개에게 무덤을 감시하라고 하라고. 잠만, 이 소리가 왜 안 나지?
그래서 사냥꾼은 개에게 무덤을 감시하라고 명령하고 어머니를 보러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돈 많은 남자가 돌아와 보니 무덤을 지키고 있어서, 아, 개가 무덤을 지키고 있어서 돈 많은 남자는 개 주인에게 줄 답리로 은화를 개에게 물려서 보냈습니다. 개는 집으로 가서 은화를 사냥꾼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그것을 본 사냥꾼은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왜? 무덤을 지키라고 했는데 무덤에서 은화를 훔쳤구나. 사냥꾼은 개를 죽였습니다. 야, 너 뭐냐? 왜 개가 죽었는데 웃냐고 너는. 마, 덤벼. 왜 웃냐고 너는. 그렇게 웃기냐? 생명이 하찮아? 아우 진짜. 오래된 신문기사 스크랩이 끼어있다. 읽는다. 땡월땡일 땡땡땡 구에서 땡땡씨의 집이 전소되었다. 불탄 자리에는 땡땡씨와 그의 아내인 땡땡씨의 사체가 발견되었다. 시체에 찔린 흔적이 있는 것으로 봐선 누가 두 사람을 살해한 후 건물을 방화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또한 이 사건 후 땡땡씨의 외동딸인 엘렌 씨가 실종되어 경찰은 어쩌라고? 뭔가 묶을 거? 뭐 밧줄 같은 걸 가져와야 하나요? 열쇠가 걸려있다. 문에 작은 뭔가가 쓰여있다. 나비를 구해. 나비를 구하라고? 여기도 안 들어와 봤네. 곤충 모형들. 사람 머리? 어? 잠깐 눈을 뜨고 이쪽을 바라본 것 같다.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아. 이 세이브하고 와야 할 것 같아. 무섭다. 아, 나 오늘은 정말 그만하고 싶어, 이거. 아, 나 공포게임 말고 다른 뭐 그런 게. 내가 선택했지만 정말 후회가 된다니까요? 잠깐만, 초콜릿 고안이라는 게 생겼네. 초콜릿이 생기면서. 케이스가 뭐야? 깨져있어. 종이가 들어있다. 읽는다. 묶을 것은 통 안에. 읽는다. 묶은 것은 통 안에. 묶을 게 통 안에 있다고? 양산? 한 권이 빠져있다. 여긴 아직 올 곳이 아닌가 봐. 야, 무섭다 하지마.
아무것도 없어. 밧줄 가져가자. 뭐야 이 나비는? 아이, 이 나비 구해주고 싶은데 일단 밧줄부터 가져가자. 내 머리가 좋거든? IQ가 100. 뭐야? 무슨 소리가 났나 이거? 아, 왜 이 헤드셋이 이상해서요 이게? 이걸 주는 건가? 아이템, 밧줄. 아, 그거 주는 거야? 고마워. 이거라도 줄게. 읽으면 죽는 책? 이걸 왜 줘? 읽으면 죽는데. 세이브하고 한번 읽어볼까? 뭐야, 피가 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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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왔더? 잠깐만, 한번 읽어보자. 읽으면 죽는 책. 읽는다. 아, 뭐, 읽어볼까? 왜 이렇게 눈이 가렵지? 눈에서 피가 나네. 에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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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헤. Game over. 이렇게 눈을 비비다가 눈알이 터져서 죽는군요. 얼마나 잔인한 게 있으면은. 여기밖에 없어, 이제. 이 책 한 권을 꼽을까? 아, 읽어버렸어. 아, 모르고 읽어버렸네, 이거. 아, 한 번쯤 읽게 만드는구나, 애들이. 무의식적으로 엔터를 누르는 사람들이 읽게 만들어. 어떻게든 읽게 만드네, 애들이. 읽게 하네. 그러게, 읽게 만드네, 애가. 근데 읽으면 죽는 책 의미가 뭐야? 꽂으면 끝. 유리 케이스의 뚜껑이, 야, 뭐야. 뭐 굴러오는 소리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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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죽었다. 뭐야, 왜 저렇게 빨라? 아, 무섭네. 이제 제가 어디서 나올 줄 알았어, 이제. 이제 어디서 나온 줄 알았다, 야. 네. 어디서 나온 줄 알았다, 이제. 절대 안 무서워. 절대 안 무섭다고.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읽지 말고 꽂아. 아, 뭐가 온다는 걸 의미하고.
아, 아, 이, 아, 씨. 아, 나 도망치는 걸 못하겠어. 뭐 이따구로 만들어 놓냐, 길을. 아, 나 안 해. 미안합니다. 지금 21분 찍었으니까 나 좀 하는 법 좀 알고 올게요. 이 공략 좀 보고 올게. 그러면은 영상은 대충 이것만 올릴게요. 영상은 이것만 올릴게요. 영상은 이것만 올릴게. 어, 미안합니다. 영상은 이것만 올릴게요. 와, 마녀의 집 같, 와, 나 무서워가지고 못하겠다, 이런 거. 뭐, 나는 플래시 게임이나 그런 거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나 무서운 거 못해, 나. 와, 나 성격이 왜 이렇게 순둥이냐, 나. 애들 다 이거 그냥 하는데. 어? 아, 진짜. 이건 고화질로 올라갈 것 같고요. 다른 것도 뭐 하겠죠, 뭐. 대충. 네, 그러면은, 네, 고마웠습니다. 어, 괜찮았던 것 같아. 예, 고맙습니다. 녹화 종료할게요.